나에게는 커다란 목표가 있다. 이사 사이 미작을 해서 미네랄을 잔뜩 벌어서 150만 미네랄짜리 슈퍼카 견적 문의하기를 누르는 거다. 미네랄 부스트도 켜야지. 이사 사이 언타 연습은 충분히 했으니까 난 자신 있어. 좀 괜찮은 미작방 없냐? 다 벌레들이잖아. 하나, 둘, 셋, 안녕, 하 세용, 히히, 아, 저거 관상 좀쓰였 는데 벌레 아니야,